보통 이제 심으실 때 토경은 보통 다 파서 심으시는데 수경 재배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얹어 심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파서 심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있는데 어떠세요? 얹어 심는 게 나아 보여요? 파서 심는 게 나아 보이세요? 토마토는 똑같아요. 토마토는 크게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크게 모르겠어요. 근데 어, 여름에 심는 거, 이런, 이런 형태로 여름에 심는 것들, 뭐 멜론 같은 거는 대번 차이 나요. 이게 얹어 심으면 대번 차이 나요. 잘 안 자라, 얹어 심으면. 그래서 이, 근데 얹어 심는 거의 장점이 얹어 심을 때 훨씬 빠르게 심을 수 있어요. 툭툭툭툭툭 이렇게 툭툭툭툭 놓고 심을 수 있으니까. 파서 심는 건 그걸 다 이렇게 파가지고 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훨씬 오래 걸리는데, 아, 그런 것 같아요. 겨울에는 빛 자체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얹어 심어도 파서 심어도 크게 별 차이가 없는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해가 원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얹어 심어 놓으면 금방 말라서 금방 생육이 별로 안 좋아져요, 초반에. 그래서 여유 있으시면은 파서 심는 게 좋다. 이건 뭐 토경도 다 마찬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 어, 정식하시고 났을 때는 온도 관리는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이 작물 자체가 <clears throat> 너무 고온이나 아니면 뭐 십 도 이하, 십이 도 이하의 저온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름보다는 차라리 구월, 시월 달에 심어서 한겨울을 나는 방식으로 작기가 된 거예요. 네덜란드가 토마토 생산량 거의 제일 일 위인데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굉장히 완만해가지고 걔네는 일월 달에 심어서 십이월 달에 수확해요. 얘는 여름을 나요. 온도가 너무 완만해서. 그런 식으로 재배하는데, 우리나라는 반대로 구월에 심어서 겨울을 나서 여름까지, 여름 직전까지 가는 그런 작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땅 속에 원래 있는 거를 기비라고 하고, 그 추가적으로 주는 비료를 추비라고 해요. <clears throat> 근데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기비보다는 추비에 더, 더 민감한 작물이에요. 이 작물 특성상. 그래서 뭐 기비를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이 기비보다는 추비, 그래서 비료를 꾸준히 뭐 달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달에 뭐 한두 번씩 꾸준히 주는 게 더 토마토 생육에는 훨씬 좋다. 그러니까 토양 검정을 해봐야, 처음에 토양 검정을 해봐야 알겠죠. 추비를 얼마큼 줘야 되는지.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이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동시에 하는 작물이에요. <clears throat> 영양생장이라고 하는 거는 내 몸집을, 사람으로 치면은 내 몸집을 키우는 거고, 생식생장이라고 하는 거는 꽃과 열매라는 내 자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생장을 말하는데, 어, 자, 구분되는 작물도 있어요. 예를 들면 멜론 같은 작물. 멜론은 영양생장을 다 하고 나서 생식생장만 시키려고 일부러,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게 멜론 같은 작물이고, 토마토 같은 작물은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영양생장만 한다 그러면 토마토가 안 열리거나 토마토가 생육, 토마토에 대한 과실의 품질이 떨어지는 게 되고, 그렇다고 영양생장만 하게, 아니, 생식생장만 하게 된다 그러면은 어찌됐건 내 몸집이 계속 커지고 건강해야 이 자손도 만들 수 있는데 열매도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또 깨지게 되고, 그래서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셔야 돼, 돼요. 아까 유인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서 바로 측지 얘기가 나왔는데, 토마토를 가정에서 심으면, 아까 가정에서 먹을 만큼 심으신다는 분, 토마토가 이렇게 자라면 여기 이렇게 측지라고 이렇게 생겨요. 근데 보통 가정에서 이거 따줘요, 안 따줘요? 어, 따줘요? 오, 우리, 우리 청양군은 다 따주시네. <laughs> 다른 데는 요거 안 따줘요? 요거 안 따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게 이만큼, 이만큼 자라죠? 그러면 또 여기서 또 그게 똑같은 거 또 생기고, 또 그 요, 여기서도 또 뭐가 생기고, 또 생기고, 생기고, 계속 생기죠? 근데 가정에서 키우는 거는 그렇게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가정에서 키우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전문적으로 재배하신다고 하면은 이런 거는 다 잘라내셔야 돼요. 그래서 유인을 아까 여기 요 방식처럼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유인하는 것처럼 유인을 계속 해 나가야 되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걸 무한생장이라고 하는데, 무한생장을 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측지를 제거하시면서, 어, 작물 재배를 하셔야 된다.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 수정벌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다른 작물도 있어야 되지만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 수정벌이 있어야 되고, 토마토는 수-, 아니, 수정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 청남에서 자주 쓰시는 거. <clears throat> 꿀벌이 있고 뒤영벌이 있고, 어, 토마토는 무슨 벌? 토마토는 뒤영벌만 써요. 토마토에 꿀벌을 안 쓰는 이유는 혹시 아, 아세요? 꿀벌 안 쓰는 이유? 토마토 꽃에는 꿀이 없어요. 그래서 꿀벌이 토마토 꽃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않아요. 근데 어, 토마토의 자체에는 꽃가루가 많지 꿀은 없어. 토마토 꽃 자체에. 근데 저 뒤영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뒷다리에 요 붙은 거 보이세요? 요게, 요게 다리가 아니라 뭐 다리에 뭐가 붙은 거예요. 뒷다리에 뭐가 붙은, 저게 화분이에요, 화분. 꽃가루. 꽃가루를 모으는 거거든요. 뒤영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뒤영벌이 토마토 꽃을 수정을 훨씬 잘해요. 네. 그래서 뒤, 뒤영벌을 쓰는 거고, 어, 그래서 벌이 이렇게 왔다 간 자리는 저 교재에 잘 나와 있을지 모르겠는데, 왔다 간 자리는 이게 꽃에 이게 식흔이라고 해, 해가지고 요 뒤영벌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뒤영벌이 이렇게 날라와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물어요. 물고서 소리를 내거든요.
원, 원체 조그맣게 들려가지고 안 들었, 못 들으셨을 텐데 딱 와가지고 네, 이렇게 찌지지직 찌지지직 막 이렇게 찌지지직 이렇게 막 진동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수정이 되면서 뒷다리에다가 꽃가루를 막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지지직 막 이러면서 그렇게 수정이 된다. 그러면서 저렇게 잡, 잡을 때 저런 자리 상처가 생기는데 저렇게 상처가 생겨야 아, 벌이 활동이 잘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토마토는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영양생장이랑 생식생장을 동시에 하는 작물이라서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어떻게 하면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알 수가 있냐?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이 꽃 모양이에요. 이 열매 모양. 이 열매 모양이 <clears throat> 직립화방이라고 해가지고 쭉 뻗은 게 있어요. 쭉! 쭉 뻗은 게 있고, 아, 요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꼬인 화방이 있고, 이렇게 쭉 뻗을수록 더 영양생장이 강한 거예요. 지금. 지금 뭐 굉장히 지금 내 육체를 늘리는 데 더 집중돼 있어가지고 영양생장이 강하면 직립화방이라고 해서 쭉 나오고, 그것보다도 조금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았다 그러면 이쁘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꼬이고, 그거보다 더 밸런스가 안 좋아서 아주 생식생장으로 갔다 그러면 아주 더 이렇게 쭉 이렇게 완전 이게 완전 꼬이다시피 이렇게 꼬이고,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요, 요 지금 요 꽃 화방에 꽃 화방에 이렇게 다시 새순이 픽 피어나는 화방도 있는데, 이런 것도 영양생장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과실은 별로 없는데 토마토만 줄기만 막 이렇게 두껍다. 그것도 영양생장이 강한 상태다. 이런 식으로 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이런 거죠. 이제 토마토를 다 드셨으니까 이게 익으면은 제일 위에부터가 빨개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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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녹색깔 되고 맨 끝에는 아직도 꽃 상태가 남아있고, 보통, 보통 그렇게 신경 써지는 않지만 웬만하면은 여기 요렇게는 없애는 게 좋아요. 요렇게는 없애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건 있어도 토마토가 어차피 콩알만하게 달리기 때문에 요렇게 밑에는 없으면 좋고, 모든 과실이 마찬가지인데 꽃이 작으면 열매도 작아요. 꽃이 크면 열매도 크고. 그래서 꽃이 이렇게 작으면 이거는 있으나 마나, 어, 있으나 마나 필요 없는 거라서 어차피, 어차피 수확을 못하는 그런 땅콩 같은 토마토가 되는 거고. 어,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 지금, 어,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오월 달쯤에 이제 적심이 종료를 하게 되는데, 아니, 적심은 이제 종료 전 한 오십 일 전, 오십 일 전에 제일 위에 이렇게 한 줄만 날아가다가 그 한 줄을 제일 위에 머리를 자르고 그렇게 해야 오십 일에서 육십 일 뒤에 종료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은 <clears throat> 토마토가 이제 계속 자라나게 되니까 적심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공통, 이거는 토마토뿐만 아니라 이제 공통으로 들으시면 되는 게, 이 식물체가 안 좋잖아요. 식물체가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거를 이제 혼돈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장해라는 게 있고 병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장해라는 게 있고 병이라는 게 있어요. 어, 굳이 치면은 사람으로 예시를 들면, 어, 사, 장해라고 하는 건 약간 저체온증 같은 거예요. 지금, 지금 사람으로 치면 지금 굉장히 추워서 내가 움직이기도 싫고 머리도 아프고 기침도 나고 으슬으슬하고 이런 게 장애. 쉽게 말하면 병은 코로나처럼 병균이 걸리는 거예요. 병균이 사람으로 치면 그러니까 증상은 똑같죠. 춥고 떨리고 근육통 있고 기침하고. 근데 저체온증, 그거는 그냥, 그냥 지금 체온 자체가 추워서 너무 추워서 저체온증으로 되는 거랑 코로나가 걸리는 거랑 증상은 거의 비슷한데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물체도 저 장애랑 병은 완전 다른 거예요. 장애 같은 경우에는 영양장애랑 생, 생리장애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영양장애는 이 흙에, 흙에 열여섯 가지 양분이 있어요. 흙에 열여섯 가지 양분. 탄소, 산, 탄소, 저기 뭐야, 헬륨, 산소, 아니, 수소, 산소, 그다음에 질소, 인, 카리, 칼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열여섯 가지 이제 양분이 있는데, 그 양분이 결핍될 때 그런 거를 영양장애라고 하고, 나머지 뭐 이제 지금 아까 제가 저체온증이라고 비유 들었으지, 온습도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뭐 물이 없거나 뭐 이런 것, 아니 너무 해가 쬐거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장애. 그런 거는 장애는 일시적일 수도 있어요. 일시적일 수도. 너무 지금 목이 말라서 축 처졌어요. 그러다가 물을 줬는, 물을 주면은 바짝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일시적일 수도 있다. 근데 그 일시적인 게 아니라 계속 물이 없다. 그러면 이제 죽어버리는 거겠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병, 병은 사람으로 치면은 뭐 <clears throat> 감기, 아니면은 식중독, 아니면은 코로나 뭐 이런 것처럼 뭐가 병에 걸리는 거예요. 쉽게 그냥 말, 우리가 말 그대로. 근데 병에 걸리는 건 가만히 있으면 일시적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시적일 수가 없어요. 일시적일 수가 없어요. 그때 필요한 게 농약인 거예요. 그때 필요한 게. 자꾸 여기서 요 증상을 가지고 농약을 줘요. 지금 나는 덥고 춥고 흙에 양분이 없고 너무 해가 강하고 어쩌고저쩌고 한 지금 내 상황이 저체온증이라는 상황이 있는 건데, 그건 저체온증이 아니라 따뜻한 데로 나를 옮겨주거나 해야 되는데 자꾸 약을 먹여. 나는 지금 추운데 농약을 자꾸 줘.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나는 이미 병에 걸렸어요. 막 코로나에 걸렸는데 자꾸 따뜻한 데만 앉혀놔. 물만 잘 먹여. 이러면 코로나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그러면은 나중에 죽겠죠.
그거를 혼돈하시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들 식물체가 말을 못하니까 노래지면 아, 어디가 안 좋은가 보다, 뭐 병에 걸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노래진 게 왜 노래졌냐를 이제 따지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리는 거고, 중간에 해충, 해충은 너무 쉽죠? 그냥 벌레 있으면 다 해충인 거고, 그냥 춥고 덥고 뭐 이런 거예요. 춥고 덥고 이런 거라서 추워도, 네, 추워도 노래져, 더워도 노래져, 뭐 이런 다 이런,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병, 병은 곰팡이병, 세균병, 바이러스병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요 세 가지 말고는 병은 없는, 거의 없는 거예요. 요 거의 요 세 가지. 그래서 병은 보통 곰팡이병이라고 하는 게 한 열여덟 가지 종류, 세, 세균이 네 종류, 바이러스가 다섯 종류 이렇게 있는데, 요 바이러스가 제일 쉬워요. 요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거 아세요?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코로나 시대 시기를 겪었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이 <clears throat> 하고 기침을 엘리베이터에서 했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했어요. 한 이십, 삼십 분 뒤에 제가 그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그럼 제가 코로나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안 걸려요. 왜냐하면 바이러스는 숙주가 있어요. 숙주. 매개. 매개할 수 있는 숙주가 있어요. 바이러스는 요 <clears throat> 하고 나와서 여기, 여기 안에 지금 제 침이 비말이 튀겼잖아요. 여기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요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살아있을 수가 없어요, 혼자. 이건 죽어요. 이건 없, 죽어야 돼요. 거의 거, 걸릴 확률이 없어요. 거의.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하고 하면 그 사람이 그거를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사람도 그 비말이 내 구강이나 내 몸 안으로 들어와야 바이러스가 내 숙주를 찾은 거예요. 기생하는 것 같은, 기생하는 것 같이. 그래야 바이러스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바이러스 이런 거는 식물체에서 식물체로 옮기는 바이러스도 있긴 있는데 거의, 거의 식물체에서 식물체로 거의 안 옮겨요. 거의. 거의 안 옮기고 얘네는 매개충이라고 하는 뭐 진딧물이나 총채벌레나 이런 벌레들이 우리 이제 모기가 병 옮기듯이 모기가, 아니 이제 벌레가 바이, 토마토 한번 딱 찝었다가 바이러스 걸린 토마토 찝었다가 다른 토마토 찝으면 여기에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바, 식물 바이러스는 약이 없어요. 바이러스, 식물 바이러, 식물은 바이러스 약이, 바이러스가 걸렸다. 그럼 무조건 이걸 뽑아내는 것밖에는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세균 같은 경우에는 세균이 이제 그냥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세균. 세균은 그 자체적으로 살 수가 있어요. 세균 자체는. 그래서 세균은 그냥 흙을 파고 돌아다니다가 어느 정도 이제 <clears throat> 그 함량이 많아지면 그때 이제 식물체 뿌리로 딱 들어가면서 식물체 뿌리를 뿌리까지 흡수되고 주고 뿌리랑 그 줄기랑 맞닿는 부분, 거기를 이제 지제부라고도 하고, 거기 도관이라는 게 있는데 물관, 거기를 세균이 딱 막으면서 뿌리는 물을 빨아들이는데 위로 물이 안 가서 시들음병이라고 하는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식. 그래서 시들음병 걸린 거를 딱 뽑아보면은 뿌리는 멀쩡해요. 근데 위에는 다 사가 다 이렇게 쫙 이렇게 시들어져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세균이 그걸 막아 생기는 거. 곰팡이는 말 그대로 우리가 곰, 뭐 이렇게 음식 곰팡이 생기듯이 포자가 막 날라가지고 식물체 잎이나 이런 데 딱 붙었어요. 그럼 그때 식물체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뭐가 상처가 있다거나 아니면 곰팡이도 많이 붙거나 이러면은 거기도 또 곰팡이가 온습도 맞으면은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자라나면서 곰팡이 생기는 거. 그렇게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딱 증상을 보면 잎이 막 거뭇거뭇하고 막 뭐가 포자 같은 게 막 있다. 그럼 곰팡이병. 잎에 보통 그런 건 보면 다 잎, 이런 건 거의 다 잎이에요. 잎곰팡이, 검은 잎곰팡이, 뭐 점무늬, 겹점, 견무늬병 이런 건 다 잎에 나타나는 거. 이 세균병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번에 이렇게 푹, 푹 가라앉는 경우가 많아요. 푹. 그리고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일단 좀 충이 매개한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곰팡이는 주로 아까 제가 막 곰팡이가 막 이렇게 날아가다가 탁 붙는 거, 주로 이제 공기로 전염이 되는 거. 다들 집에 곰팡이 한번 쓸어 보셨죠? 저는 자취할 때 곰팡이 진짜 <laughs> 많이 쓸었었는데 습하지 않게 관리하는 거 제일 중요하고, 결로 방지하는 거 집이랑 똑같아요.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고, 내병성 품종도 있긴 있지만 어찌됐건 그, 이거 곰팡이병 같은 경우 지금 환경이 가장 중요한, 어, 병해, 병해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잎 뒤에, 잎 뒤에 곰팡이가 붙어요. 그래서 잎 뒤로 약제를 살포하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고, 곰팡이도 고온성 전팡, 아니, 고온, 전팡이는 보통 저온성이에요. 보통 저온성, 저온성이 막 아주 뭐 영도 뭐 이게 아니라 좀 저온성 비교적. 이제 세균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온성, <clears throat> 약간 고온, 비교적 고온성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균병이나 역병이나 이런 거, 우리 고추 같은 거 할 때 고추도 역병이나 그렇게 좀 저기 하는데 어쨌든 그런 것처럼, 그래서 역, 이제 세균병 같은 경우에는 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사진처럼 아예 식물체 전체가 폭삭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요렇게 두 개처럼 곰팡이처럼 포자가 있진 않은데 뭔가 식물체가 우리도 왜 가끔 여기 이렇게 막 뭐 균 같은 거 끼거나 뭐 염증 같은 거 생기면 이렇게 주둘주둘주둘 사람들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궤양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궤양 생기듯이 그런 거, 그런 거는 이제 소, 이제 아까 제가 세균은 얘기했듯이 자체적으로 살아있을 수 있으니까 요런 거 이제 뭐 토양도 소독해야 되고 농기구도 꼭 소독해서 써야 된다. 요런 말, 요런 거. 바이러스는 제일 구분하기 쉬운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저 제일 위에 있는 것처럼 사진으로 보셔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바이러스는 딱 보면 아, 바이러스다. 이거는 일반 식물이 이렇게 될 수가 없을 정도로 기형적이다. 약간 그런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매개라고 해가지고 벌레들이 매개를 하는 거, 대부분은 접촉되지 않는 거. 그래서 바이러스는 약이 없는 거, 그리고 어, 그래, 어, 그리고 약이 없기 때문에 걸리지 않게 해야 되는데, 걸리지 않게 하려면 뭐를 관리해야 되냐면 벌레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왜냐면 벌레가 옮기니까. 벌레가 안 옮기면 바이러스는 자체적으로 삑 하고 날 수가 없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이러스는 <clears throat> 해도 이게 금방 죽으니까. 무조건 어떤 벌레가 그걸 매개를 해줘야 생기는 거예요. 이게 토마토뿐만 아니라 토마토, 감자, 아니면 고추에도 생기는 가지과에 잘 생기는 병인데 오, 작년에 새로 생겼어요. 새로 생겼어요. 이게 원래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병인데 새로 생긴 거. 이름 다 아시죠? 토마토 이제 뿔나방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여기 요렇게, 어, 여기 요렇게 이제 요렇게 넓게 파먹듯이 이렇게 파먹어요. 넓게 파먹고, 얘가 가장 문제가 요 안에 과실을 파먹어요. 과실을. 토마토 안에 과실을. 그래서 토마토의 다른 해충 같은 경우에는 뭐 잎이 망가진다거나 그러면 과는 그래도 수확할 수가 있는데, 얘는 과를 파먹다 보니까 요게 사진만 보면은 좀 크게 나왔는데 요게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굉장히 작아요. 근데 이게 있으면 왜 안 되냐? 요게 있으면 우리나라 토마토가 수출이 안 돼요. 근데 이제 누구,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어차피 수출 안 하는데, 나는 이 토마토 어차피 수출 안 하는데 내가 토마, 이게 무슨 상관이냐. 나도 토마토 수출 안 하는데 무슨 상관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대규모로 토마토 재배하시는 분들도 수출이 안 되면 그 물량이 국내로 풀릴 거고, 그럼 국내 토마토 농가들도 수입, 수출 안 하는 농가들도 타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외래 검역 해충으로 방제하려고 하고 약제도 나눠드리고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어, 나오고 있다고 사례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소개 잠깐 드려, 드린 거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파먹는 거. 근데 이게 벌레가 웬만하면 다 잘 죽는데, 아, 웬만하면 다 잘 죽어요. 웬만하면 다 잘 죽어서 약제 살포만 잘 해주면 되는데, 문제가 요 토마토 과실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과실 안에 들어가는 건 어느 정도 큰 벌레만 들어가요. 어느 정도 큰 벌레만. 그래서 그 전까지는 충분히 약제를 주면 다 맞을 수가 있는데, 과실 안으로 들어가면 약제가 안 맞으니까 좀 방제하기가 좀 어, 까다로운 그런 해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거를 농가에 설치를, 이런 거를 보통 해요. 뭐 이런 트랩도 설치하고 끈끈이 설치하고, 요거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다른 병해충도 특히나 총채벌레 이런 거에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롤트랩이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굉장히 효과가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 하실 분 있으시면 하시고, 요거는 약제. 토마토 재배하시는 분 중에 아까 같이 그렇게 넓게 파먹는 뭐 그런 게 있으시면은 요런 거 약제로 사시면은 어, 피엘에스 등록도 돼 있고, 어, 전천후로 쓰실 수 있는 약제 소개를 한 거고, 그래서 아까 농사로에도 잠깐 있었지만 농사로에 들어가도 요거로 갈 수가 있어요. 피엘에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작물체 검색하는 거, 아니, 아니, 작물체에 따라서 농약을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 요즘 이제 피엘에스라고 해서 다 아시겠지만 어, 멜론에 연구된 농약, 농약을 써야지만 농산물 유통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게 농산물 유통이 안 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제도를 잘 아시려면은 이렇게 검색을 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중산리에 한 분이 이제 뭘 했는데 그분이 멜론을 키웠는데 멜론에서 어떤 약재가 나왔는데 그 약재가 이 피엘에스에 위반되는 약재였어요. 위반되는 약재. 근데 그걸 농약방에서 추천해줬대요. 농약방에서 추천해, 분명히 농약방에다가 피엘에스 등록된 걸로 추천해달라고 했, 했는데 농약방에서 이거 피엘에스 등록된 거라고 줬는데 막상 이거 쳤는데 피엘에스 등록 안 된 약재였던 뭐 이런 사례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어, 이런 사이트가 있으니까 한 번쯤은 검색해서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